안녕하세요. 오늘은 디올 언박싱 하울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고요. 어, 저는 일단 디올을 성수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를 했고요. 이렇게 디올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하신 분들한테만 주는 쇼핑백을 받아왔고요. 이렇게 화면에 들어가지도 않는 큰 쇼핑백을 제가 들어볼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고요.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저는 일단 쫌쫌따리 구성품부터 볼게요. 디올 매거진이에요. 이런 디올에 대한 스토리를 볼 수 있고요. 음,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를 하면 이렇게 해서 어, 귀여워. 문도 열려요. 이런 식으로 이런 걸 받아볼 수 있고요. 이거는 바우처예요. 바우처와 그 셀러분의 명함이 들어있고요. 혹시나 뭐 문제 생겼을 때 영수증입니다. 미차와 가방에 대한 영수증이 있고요. 일단 미차부터 언박싱을 시작해볼게요. 되게 이렇게 조그만한 상자에 들어있어요. 이건 진짜 제가 너무너무 많이 봐왔던 케이스인데 직접 만져보니까 되게 신기하네요. 이렇게 열어보면 저는 오블리크 미차 스카프 그레이 색깔을 구매를 했고요. 원래 이제 몽테인이랑 오블리크 네이비랑 되게 인기가 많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딱 보러 갔는데 몽테인은 디올 같지 않아서 싫어가지고 구매를 안 했고, 그리고 이제 오블리크 원래 네이비색을 보러 갔는데 이번에 이제 신상으로 바뀌면서 너무 여기 로고가 지금 여기는 회색이잖아요. 거기 완전 파란기 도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실물 보고 엥? 스러워가지고 친구들이랑도 뭔가 다 어? 이거 아닌데? 약간 이쁘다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매봤을 때 멀리서 봤을 땐 이쁜데 가까이서 봤을 때 실물은 너무 아니었어요. 그래서 약간 매보고 아, 그리고 제가 구버전을 진짜 사고 싶었거든요. 그 뒤에가 이렇게 하얀색 버전. 이, 이거 이번에는 이거긴 하지만 그래서 그런 로고의 그 파란기는 제가 도저히 용납할 수가 없어서 구매를 안 해야 되나? 하다가 그레이색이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셀러분한테 이제 보여주실 수 있냐 했더니 완전 극소량만 들어온대요, 재고가. 그래서 정말 희귀한 템이라고, 그때도 매장에 하나밖에 없었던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되게 올이 잘 나갈 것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막 반지 끼고 절대 못 만질 것 같고요. 매우 소중한 이렇게 되어 있고요. 택은 다들 떼라고 말씀을 하시긴 하거든요. 이게 택이 막 쓸리면서 좀 스카프에 좀 안 좋다고 해가지고, 근데 저는 일단 그냥 이렇게 써볼 예정이고요. 길이는 뭐 그냥 그렇게 길지도 짧지도 않은, 너무 예뻐요. 실버가 진짜 실물 갑이에요. 진짜 은은하고 엄청 예쁘고 우아하고 아무 옷에나 잘 어울릴 것 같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묶는 영상도 한번 찍어볼게요. 아마 관리는 그냥 다시 했던 대로 통에 넣어놓는 게 제일 낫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뭐, 이렇게 돌리는 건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돌려서, 너무 막 돌렸나? 일단 이렇게 대충 넣어놓고요. 그 다음에 대망의 가방! 진짜 살 생각 전혀 없었거든요. 저는 스카프만 사러 갔는데 열어볼게요. 음! 음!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스카프, 아, 스카프 뭐야. 아! 아! 이런 이제 백과 미쳤어, 미쳤어, 미쳤어. 아, 로고도 크고 진짜 이쁘다. 오블리크 새들백이 원래 위시백이어가지고 그냥 아, 마음에 품어놓고 있었는데 한번 매봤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두꺼운 거예요. 그리고 사백만 원대여서 엄두를 못 내고 있고 그냥 이제 어, 이쁘다 하고 바라보고 있었는데 아 진짜 미안하고 고맙지만 친구가 이거를 진짜 사고 싶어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아 이거 오블리크 체인백 없냐 이랬더니 그분이 아 이거 진짜 말하는 사람한테만 찾는 사람한테만 보여드리는 거다. 진짜 매장에 거의 없다 이러시면서 이렇게 안에 카드 이거 넣는 것도 있어요. 솔직히 명품은 조금 수납력을 좀 포기하면서 사는 그런 거잖아요. 미친. 너무 예뻐. 솔직히 디자인만 보고 샀거든요. 근데 수납력도 좋고 너무 예쁜데요? 그리고 이게 체인도 되고 벨트백도 되고 벨트로 가죽을 연결해서 가죽으로도 돼요. 쓰리웨이예요. 미쳤어. 이렇게 체인백이에요. 아 예뻐. 체인백을 잘 안 써서 몰랐는데 체인은 무조건 안에 넣어가지고 보관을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면 자국이 나가지고. 아, 근데 이거는 천이라서 자국은 안 날 것 같은데 그래도 소중하게. 이거는 똑딱이예요. 이렇게 똑딱이로 되어 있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고 가죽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거를 아, 너무 막 다루나? 여기다가 이렇게 넣으면은 벨트백이 되거든요. 넣으면은 벨트백이 되고요. 헉, 미쳤다. 뭐라고 써있는 거야? 몽테인. 헉, 처음 봐요. 저 진짜 앞에 디자인만 보고 산 거라 진짜 충동적 구매를 해가지고 아, 이게 재테크가 되지 않을까 하는 합리화를 하면서 샀거든요. 그래서 정말 못 모르고 샀네요. 이 가방의 가격은 이백오십오만 원이고요. 안녕, 잠깐만. 미차는 근데 뭐 다 아시다시피 삼십일만 구천 원이에요. 미차는 아시다시피 삼십일만 구천 원. 언박싱 영상 끝이었습니다.
Hey, I got something, something to say. I'm just so sick of hearing everyone complain. I know it's tough and I know there's pain.